아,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어, 피곤 피곤 피곤. 여기가
펭차우섬 사랑.
네, 여기 뭐라고 적혀있냐면 Welcome to 펭차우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이거 이쪽 보시면 중국어도 써있는데,
네, 뭐라고 써 있어요? <laughs> 자, 스킵. 자, 주변을
맞아, 자, 어쨌든 자, 거기에 들어왔어요 이제.
어, 여기가 펭차우 거리군요.
네, 이거는 약간
관광지 느낌이 별로 안 나요. 여기는 사실 관광객들은 잘 모르는데 가면서 네가 설명해야지.
네. 자, 여기는 홍콩 안에 있는 거리인데 골목이거든요.
그냥 홍콩 사람들 사는 거리인데 펭차우 섬 사람 사는 거리. 홍콩 섬이랑은 확실히 달라요, 그쵸?
근데 이런 거는 홍콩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인데?
근데 훨씬 덜 복잡하잖아. 어, 아침부터 맥주 먹고 있다.
자, 여러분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술취해요. 자, 가볼게요. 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자전거를 시내에 많은데 왜 도둑이 한 명도 없지?
사람들 착한가 보지. 아니면 버린 거 아니야?
아니, 본인 자전거 이렇게 많다고?
자, 계속 걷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바다가 보이는 곳인데, 네, 그걸 좀 그만하시면 안 돼요.
네, 좀 빨리 걸어가요.
어, 그리고 여기에는 엄청 아담한 하우스가 있어요.
옆에 할머니가 따라와서 계속 빨리 걸어가야 돼. 이 할머니 자꾸 나오겠어 이러다가.
자, 어쨌든
어, 저 앞에 보이는 게 설마 그 디스커버리 베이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는 잘 홍콩 지리에 대해서 모릅니다. 자, 그리고 저거 뭐예요, 아빠?
저 아마
노란색 뭐
저거 요트에 요트. 아, 보트에 보트.
요트.
오, 이렇게 집이 예쁘게 돼 있네요.
와, 진짜 예쁘다.
집 보면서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아빠, 여기 참고로 모기 종류도 많기 때문에 이거 꼭 긴바지 입고 오셔야 돼요.
네, 자, 앞으로 갑시다.
자, 그리고 여기는
<laughs> 개가 엄청 귀엽네요. 어, 이게 바닷가로 되게 널찍널찍하게 돼 있고 집도 이 층으로 아담아담하게 돼 있어요. 좀 앞으로 나가요, 제발 좀.
네. 네, 그리고 여기는 페리도 있어요, 페리.
네, 맞아요. 좀 쭉쭉 가, 쭉쭉 앞으로.
네. 자, 어쨌든
어.
펭차우섬에는 첫 번째, 관광객들이 별로 없다. 두 번째, 음, 날씨가 별로 춥거나 덥지 않다.
음, 맞아요. 네. <laughs>
뭐 춥거나는 홍콩에 없는 단어죠. 이제 들어가볼게요.
저 앞에 보이는 게 디스커버리 베이네.
되게 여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진짜 진짜 추천드릴게요.
맞아요. 분위기가 좋네요. 앞에 이상하게 생긴 머리는 검고 몸은 하얀 개가 나타났다.
네, 저기 존박이 계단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저 직진합시다 계속.
네.
이게 배 타고 다니나 봐요. 지금 날씨 좋으면. 어우, 저 개가 엄청 무섭네.
자, 자, 자전거 여기도 속도가 되게 느리기 때문에 뭐 부딪힐 위험도 없어요.
음, 쭉쭉 가세요.
자, 잠깐 아무 말도 안 하고 감상 시간을 조금 가져보겠습니다. 자,
바다가 보이니까 좋네요.
네.
여기는 집이 좀 오래돼서 다시 공사하는 집인가 보다.
음. 확실히 홍콩.
어, 예, 새소리 지금 성대모사 중. 아니, 좀 비슷하게 못해요?
아니, 정말 자, 이게 홍콩에서 진짜 흔한 소리예요. 이거는 홍콩 어디서나 귀만 잘 기울이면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리입니다.
맞아요, 새소리예요.
자, 여기 홍콩에는 산 같은 데는 아주 많은 미니 산들이 숨어 있는데요. 근데 여기는 산에 숨어 있지가 않아요. 자, 잠깐 보시죠.
어, 특이하다, 그치?
음. 근데 왜 생겼어요?
손 씻는 데도 있어.
네, 그리고 저쪽에는 아직도 타오르는 촛불이 하나 있고요.
어, 향 냄새도 많이 나요, 그쵸?
네, 근데 홍콩에는, 홍콩에 있는 보통 미니절들은 이거보다, 이거 한 사분의 일이고 보통 산지대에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이게 전통 신앙 같은 건가 봐요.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여러분, 저를 덥을 발견했습니다.
어, 또 있네. 가보자, 한번.
어, 전이 되게 많고 여기 지금 보시는 분은 진짜 타오르는 분이거든요.
어.
자, 보시면 여기에는 용 장식들이 있고, 아, 내가
소원 빌고 뭐 이런 데인가 봐요.
여러분 신한, 신한테 제사 드릴 때 요즘은 엔엠엘로 드리나요?
어잉? 엠앤엠이 있다. 어잉. 그러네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쪽에는 뭐 용품 남부 쓰레기인가봐요.
출입, 출. 네.
자, 여기 용 장식은 중국의 상징이죠.
그러네요. 자, 이제 딴 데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이백 불짜리 표정을 지어본 조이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되게, 와, 이거 엄청 잘 만들었다, 이거. 근데 이게 고작 백 달러?
오십, 오십 불밖에 안 해.
오, 싸다.
뭐 조각 좀 좋아하는 분들한테 딱 좋네요.
네네네. 무엇이가 많습니다.
아, 여기 곰돌이포인데 뭔가 표정이 뭔가 이거 곰돌이포 잘 만드는데 뭔가 어른스러워 보이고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한 곰돌이포.
어른 곰돌이푸입니다. 어른 곰돌이푸.
네, 이십 년 뒤에 있는 곰돌이포. 자, 자, 어 여기 for, for rent라고도 있고
자, 들어가 봅니다, 도대체. 네, 한번 들어가 보겠어요.
영국 인형이 하나 있습니다.
으, 무서워, 무서워.
왜 무서워?
그냥 좀 무서워. 쭉쭉 가봐요.
네, 그럼 가볼게요. 여기 되게 어둡고 길도 좁아요, 여기.
어, 그래요. 여기 되게 뭔가 예술가스러워요.
어, 이거 한국 비슷한데, 이거? 한국 국기 비슷한?
네. 고래 두 마리인가요?
무슨,
헐, 마네킹인데 얼굴이 전구야, 전구.
으 랜턴인가요?
핸드폰을, 옛날 휴대폰을 이렇게 해놨네?
랜, 약간, 뭔가,
오, 되게 힙한 공간 등장. 체게바라를 해주나.
네, 네!
음악이 신납니다.
네, 뭔가 약간 엄청, 그런,
힙한 공간이 나왔어요. 되게 특이한 곳이 나왔어요.
네?
되게 특이한 곳이 나왔어요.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세요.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가?
뭔가 되게 특이한 공간 등장. 미술관 같은 곳들.
여러분, 이거,
<gasps> 설마 살아있는 거북이다. 생거북 등장.
어, 이거, 우리 반에서 유행하는 그?
거북이에요? 거북이가 이렇게 몸을 집어넣었다가 고-, 고개를 들이민다.
네, 아니, 이거,
아니, 얘들은 꼼짝도 안 하고 있어.
이거 우리 반에서 진짜 유명한 애완동물인데요.
이거 얘들 얼음땡 놀이하고 있는 것 같아. 심지어 금붕어까지 있어. 대박.
자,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혹시 여기 스테레오 아트라고 있는데, 이게 홍콩 팀 채널에도 있는 건데, 저기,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한 방향을 보면 약간, 약간 그림처럼 보이는 거.
네. 네. 네.
그거 같아요.
어.
근데 여기는 별로 그렇게 보이진 않고.
짜오.
뭐, 캠핑장인가?
여기 그냥 되게 폐품 같은 걸로 예쁘게 꾸며놨어요. 헤이! 저기 비켜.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이야기 앉아봐요.
우와, 이거, 이거 인형 엄청 예쁘게 꾸며놨어요.
여기도 되게 무슨 엄청 오래된 그, 그 그림이 있어요.
네, 이거. 자, 근데 그 와중에 바닥에 기타 좋아하다니.
<laughs>
자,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 조이츄.
이쪽에 양초로 하는 체스가 있어요. 양초로 하는 체스.
그러네, 체스네.
체스인데 양초로 하는 체스고.
저 위로 한번 가봅시다, 조이츄. 저 말도 있고 온갖 기괴한 것들 투성이에요.
아니 근데 여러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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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개들이 있어서
개가 무서워 못 가고 있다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이상한 애를 발견했어요.
뭔데, 뭐예요, 이거 뭐.
개한테 껌, 개, 저쪽에 개한테 껌을 주려는 애가 있어요. 개한테 껌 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어떻게 돼요?
그 완전 몸 안 좋고 뭐 그런 걸.
개껌일 수 있잖아요.
아, 무슨.
개껌 있어요. 여기 올라가 봅시다, 우리는. 시계의 벽입니다.
네, 그리고 개가 풀려 있습니다.
개가 풀 뜯어 먹고 있어요.
네. 자, 전 여기 숨었고요.
여기 우리 올라가 봅니다. 저 위로, 위로.
네. 와, 시계, 이 많은 시계가 어디서 나온 거죠?
누가 다 버린 거 아닐까요?
자, 이거 뭐 어쨌든 온갖 종류의 시계가 다 있고, 야, 미키마우스 시계도 있는데요?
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이거 시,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거 올라갈 때.
맞아요. 무서워요. 올라가니까 뭐 특별한 공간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카메라 잡지 마세요.
네, 완전 약간 다 이 층 집인데 이거? 여러분, 이 층 집인데 되게 뭐
어, 그냥 동네 구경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저거 이거 약간 종 같은 거 같은데요?
음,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
특이한 곳입니다.
이게 뭐 마을에 마을에 뭐 쳐다봤을 때?
마을에 늑대가 쳐들어왔을 때,
어쨌든 어쨌든 원래 이렇게 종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 늑대와 양치기 소년 보면 양치기 소년이 거짓말해가지고 나중에 사람들이 진짜 늑대가 왔을 때도 믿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이쪽에 너트가 있는데 이쪽에 네, 이쪽 하면 이렇게 이 너트랑 이 쇠판이 같이 부딪히면서 이런 되게 종의 소리가 나요.
<laughs> 뭐 듣고 있어요? 네, 정말 태양광 패널도 있어요.
네, 그리고 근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도 있습니다. 의자.
그랜가요?
어, 근데 아 근데 근데 이거는 홍콩 피엠큐에 아 홍콩 피엠큐 근처에 있거든요. 이거 미네르바 에스컬레이터 근처에 있어요.
근데 뒷사람 사진 찍는데 네가 자꾸 움직여서. <laughs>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네, 자 여기는 자, 여러분 이거 내, 내려갈 때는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 원래는 이 계단이 이어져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손잡이를 꼭 잡고 내려오세요.
여러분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라도 어쩔 수 없어.
<laughs> 뭔 소리야 그게.
자, 여러분 저는
어, 개가 포즈 잡고 있는 개 모델 포즈.
조이추 씨, 저기 여기 한번 올라와 봐요.
어, 네.
우산 잡고 올라가 봐요. 저 박쥐예요, 저거 사실은.
진짜 박쥐 아니잖아요.
가짜 박쥐지. 계단에 올라가서 포즈 잡아봐요.
남자.